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완다쇼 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라 쇼핑을 할 겁니다. 지금 일 마치고 와가지고 막 머리 이거 뭐 무슨 일? 이 뭐야 이러는 머리가. <laughs> 일 마치고 와가지고 지금 뭐 화장도 지금 엉망이고 지금 막 그렇습니다. 자라 쇼핑을 할 겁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저 참고로 자라에서 다 주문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요즘에 계속 뭐 하나 두 개 뭐 찔끔찔끔찔끔 사고 있죠. 그 찔끔찔끔 사고 있기 때문에 자라 쇼핑을 끝냈습니다. 뭐가 나왔는지 하고 나서 또 뒤에 또 뭐가 나왔을 수도 있어. 왜냐면 진짜 빠르게 나오니까요. 뭐가 또 나왔는지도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아, 요런 거 요런 거 샀어요. 요런 아이는 또 어떨 것 같아요 라고 요렇게 설명을 한번 드리면서 한번 싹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유에서 이 언니 예쁘다. 요 언니 머리 예쁘네. 오, 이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없었는데 뭔가 또 새로운 애들이 나왔네요. 코트 애들 많이 나왔다. 확실히 되게 블랙블랙하네. 이 뭔가 지금 전반적인 요 느낌이 바뀌었다. 뭔가 테두리가 생기고 약간 에코 퍼 자켓 요거 한번 볼게요. 약간 막 입기 좀 좋을라나? 요거 H&M에서 한번 실패했잖아요. 오, 따뜻해는 보이죠? 따뜻해는 보이는데 사이즈가 좀 넉넉했으면 좋겠거든. 좀 되게 오버핏으로 좀 풍덩하게 입고 싶어서. 아무것도 없다. 윤데 아무것도 없는 건 너무한 거 아니? 아, 윤데 아무것도 없으면 아직 안 들어왔을 수도 있어. 그냥 잠깐 이렇게 탁 올려놓고 사이즈가 아직 없는 걸 수도 있어. 이런 애들은 나중에 들어가보면 있거든요. 캠핑, 약간 보헤미안, 약간 요런 히피히피스러운 느낌의 애들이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 점퍼 애들이 많이 나왔네. 내가 못 본 것들이에요. 사실 지금 패딩, 뭔가 점퍼, 뭔가 롱한 약간 그런 따뜻한 애들이 많이 보이죠? 일단 진 쪽은 제가 크게 관심이 없어서 후딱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킷이 진짜 많이 나왔는데 갑자기 확 재킷이 많이 나온 느낌이에요. 아니 얘네들 진짜 맨날 맨날 옷을 너무 많이 많이 나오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다. 오, 이거 sequin top hound 체크 돼 있고요. 이거 그거다. Spangle. 와, 난 이건 안 되겠다. 이게 지금 너무 멋있는데 잠깐 리스트에만 좀 담아 놓을게요. 막 살 건 아닌데 리스트에 일단 한번 담아만 놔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런 좀 특이한 걸 좋아하니까 일단 하운드 체크고요. 와, 지금 벌써 이제 터틀 나오기 시작하죠. 근데 제가 본 잠깐 사이에 뭐가 많이 나왔네? 와우, 이거 지금 레이스 롱 점프슈트 이거 왕 섹시하다 진짜. 와우, 이거 안 살 건데 구경해보자. 와우, 이 언니를 구경한다는 게 약간 방금 이것만 있는 게 너무 <laughs> 이거 너무 웃겨. 이거 너무 웃기죠? <laughs> 이거 봐. <laughs> 이거 뭔가 너무 웃기다. 그냥 뭔가 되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봐봤습니다. 아, 이거 모자 <laughs> 진짜 귀엽네. 리브드 니트 후드 이거 모자 진짜 귀엽다, 체리들. 혹시 요런 느낌의 모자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사세요. 이거 진짜 귀엽네. 전 얼굴이 여기 살이 있어가지고 저거 쓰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안 돼.
니트 레깅스? 니트 레깅스 입어보신 분 계신가요? 저 니트 레깅스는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서 되게 필 것 같은데 좀 궁금하다. 니트 레깅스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서. 일단 이거 컬러감이 너무 예쁘고 일단 요거 리스트에만 추가 한번 해봤습니다. 요 스웨터도 세트바리로 한번 이것도 한번 추가만 한번 해놓을게요. 가디건 있어요. 단추, 큐빅 단추를 좋아해. 디테일이 있다. 아, 펄 니트 자켓이 이 지금 진주가 군데군데 박혀있어요. 혹시 체리들 보이세요? 보면 진주가 이렇게 세 알씩, 큰 한 알씩 이렇게 박혀있어. 팔 부분이 좀 봉봉하네. 단추도 일단 펄이랑 뭐 큐빅이랑 이렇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네요. 어깨 부분 이렇게 만들었구나. 일단 리스트에만 담아놨습니다. 아, 귀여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안 보던 애들 너무 많지? 나 지금 이 처음 봐 다. 어깨 부분 이렇게 퍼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놨어. <laughs> 이런 게 진짜 느낌이 되게 사랑스럽거든요. 근데 이제 어깨가 좀 부해 보이지. 아무튼 예쁘다. 일단 리스트. 아, 혹시나 갑자기 생각났는데 이거 혹시나 물어보실까봐. 이거 H&M입니다. 이거 이렇게 둘 다 H&M입니다. 안에 거까지. 뭐 지금 스웨트 셔츠, 팬츠 이런 애들로 나오고요. 어우, 귀여워. 네, 제가 이 다이아몬드 뭔가 이런 아가일 체크, 뭐 다이아몬드 이런 니트를 지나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너무 크롭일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밝은 주황의 hot pink인가? 또 아이보리나 크림은 아닌 것 같거든? 리스트에 담았어. 폼폼 자카드 니트 스웨터. 폼폼이면 그 동그라미들이 달려있어. 근데 팔 부분 동글동그라미들이 달려있습니다. 이런 약간 뚜꾸브링한 약간 이런 뚜뚜한 느낌의 스웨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좋아할 거예요. 저도 이런 거 어릴 때 많이 입었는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스타일이나 취향이 바뀌어서 이런 것보다는 좀 더 타이트한 느낌을 좋아합니다. 아니, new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진짜 약간 어이없을 정도로 new가 많이 나왔어요, 체리들 진짜. 아, 추석 끝나고 나서 뭔가 우두두두두 쏟아졌나 보다. 이제부터 조금 봤던 애들이에요. 요런 애들은 제가 봤거든요. 약간 이거 패딩류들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패딩류에서 괜찮은 아이를 산 게 있는데 지금 기준으로는 아직 택배가 안 왔어요. 강아지 옷도 만들고 하여튼 강아지 관련된 용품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얘네들 지금 강아지 이런 것도 만드는구나 자라에서 막 그런 생각했었어. 근데 아까 내가 산 패딩이 안 나오네? new에서 보니까 지금 한도 끝도 없이 new라 가지고 리스트에 담아놓은 애들 한번 볼게요. 제가 샀다는 패딩 일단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이거 있는데 패딩을 요거 샀습니다. 약간 재킷 형태로 생긴 패딩이고요. 허리를 묶는 거예요. 요걸 제가 사이즈를 small 하나 남았네. 제가 이거를 2X 라지를 샀었으면 좋은데 제가 요거를 X라지를 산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제가 요 아이를 X라지도 아니고 2X라지도 아니고 라지를 샀어요. 샀을 때 없었어. 이미. 당연히 사이즈가 있었으면 샀을 텐데 요 아이를 제가 라지를 샀는데 조금 오버핏인 것 같아서 일단 라지를 샀거든요. 왜냐면 어깨선이 많이 밑에 있잖아요. 그래서 라지를 일단은 주문을 하긴 했습니다. 또 너무 얘가 입고 싶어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다른 아이 뭐 주문했냐면 요 벨트 embossed elastic belt 요 아이를 주문했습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버클 형태로 되어 있고요. 금색깔 링에 버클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뒷부분이 고무줄이에요. 제가 사용하는 밴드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예뻐가지고 일단 요 아이도 주문을 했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는 저는 85 사이즈. 왜냐면 80이랑 85랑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85를 샀습니다. 요거 데님 이펙트 니트 자켓 요거 데님 같죠? 그냥 청자켓 같죠? 근데 아니다, 니트예요, 니트. 요 아이가 지금 이 언니가 입은 핏 보면은 또 되게 어깨선을 내려서 루즈하게 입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루즈하게 입으면 어깨가 3만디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 아이를 미디움을 주문을 했습니다. 품절이야, 요 아이. 요 아이 품절인데 제가 혹시 언박싱 하는 거 보고 마음에 드시면은 해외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핑크색 색깔 케이블 니트 crop top 핑크 색깔 요 아이 주문을 했습니다. 요 아이를 제가 라지가 제일 커서 라지를 주문했고요. 요거 가디건, 요 초록 색깔 요것도 꽈배기 되어 있는 가디건을 주문을 했고요. 되게 크롭해 보인다 맞죠? 좀 되게 크롭해 보여서 주문을 했습니다. 사이즈는 라지를 주문을 했고요. 아직 지금 다 있네요. 요 아이는 주문은 안 했는데 너무 예뻐서 담아놨어요. 하이넥 니트 스웨터거든요. 조금 약간 밀리터리 느낌 나면서 예뻐가지고, 근데 요거랑 제가 받쳐 입을 만한 애들이 좀 마땅히 없어가지고 일단 요 아이는 안 샀어. 그리고 요거 플로럴 자카드 니트 가디건 요 아이를 샀거든요. 이 아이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 누가 봐도 약간 좀 할머니 옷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요 아이는 제가 라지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냥 다 라지를 샀으니까 라지를 샀습니다. 요거 다이아몬드 폴로 스웨터입니다. 제가 다이아몬드 보면 뭔 지나치는 거 아시죠? 이 약간 이 지금 프릴프릴한 연보라색 프릴프릴 보이죠? 이거 약간 너무 좀 또 유아틱한 느낌이 나는데, 근데 이 지금 색깔 배합이 안 살 수가 없어. 체리들 봐봐. 아무튼 이 진짜 너무 예뻐서 일단 샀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라지를 샀습니다. 라지. 벨트까지 6개.
벨트까지 6개를 샀고요. 그리고 요거 자켓 요거까지 7개를 샀습니다. 근데 자켓은 지금 아직 현재까지 아직 안 와서 아마 추석 물량이 좀 밀려가지고 아직 안 오는 것 같거든요. 아무튼 아직까지 안 와서 일단 현재는 안 왔습니다. 나머지 애들은 지금 와 있거든요. 일단 다른 애들도 지금 너무 새로 왔는데 예쁜 애들이 많아가지고 어쩌지? 아무튼 저는 요렇게 일단 주문을 해놓은 상태고요. 일단 자켓까지만 다 오면은 제가 주문한 게 전부 다 왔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자라를 진짜 자주 들어가는데 new가 너무 빨리 바뀌어. <laughs> new가 못 보던 애들이 천지 빽깔이에요. 마음에 드시고 뭐 옷을 살 계획이 있으시면은 뭐 자주 들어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진짜 빨리 없어지고 진짜 빨리 나오고 진짜 빨리 바뀌어요. 아무튼 요렇게 오늘도 자라 쇼핑이 끝났습니다. 저는 진짜 자라랑 H&M을 늘 들어가가지고 쇼핑 영상이 좀 지겨우실 수도 있겠지만 쇼핑 영상이 제 일상이라 가지고 제가 재밌어가지고 좀 많이 찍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컨텐츠도 또 곧 준비해가지고 또 두두두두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오늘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